아, 오랜만이다, 진짜.
보고 싶었는데.
어!
어, 맞아, 맞아.
어, 그래, 그래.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다 놀랬어, 지금.
안녕하세요.
내 딸의 남자들 나오시는 분 맞아요.
오. 와. 와, 뉴욕에서도?
잘 보고 있어요.
이야.
Hi, nice to meet you.
오, 영어도 잘해.
My name is Josh too. Yeah.
Way too many Joshes in one room, guys. Way too many.
괜찮으시면은 셀카라도 찍을 수 있어요.
어, 조쉬.
조쉬. 스타, 내 딸의 남자들로 스타 됐어.
잘생겼어.
태어나서 처음일걸, 저거?
이건 저희도 기분이 좋네요.
그러게요.
내 딸랑 팬이었어.
뉴욕에서.
아니, 제작진들한테 들어보니까 하루에 네. 뉴욕에서 세네 명씩은 꼭 알아본다고 하더라고요.
아, 내 딸의 남자들 때문에?
네.
조쉬랑 서현이를?
네.
야, 대단하네.
김태원보다 낫네.
처음에는 사실 가장 먼저 헤어질 커플 어. 일 위였거든요, 일 위.
그러니까.
모든 아빠들의 분노를 사게 하고 조씨가.
아, 그랬었어요.
그렇게 참 난관에 부딪히더니. <laughs> 그래도 이렇게 긍정적으로 하니까 사람들이 그 사랑을 알고 팬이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이해가 되고.
예.
So this food that you're gonna eat right now, my dad and I, like our whole family used to go to this one restaurant, right?
어, 아버님과의 얘기.
Like all the time because it was my favorite restaurant.
서현 양과 짜장면을 자주 드셨었어요?
제가 짜장면을 너무 좋아해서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 제가 그 어떤 그런 작은 수술을 했었잖아요. 수술.
예.
근데 그게 이제 입맛이 없어지는 거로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네.
그 암이라는 게.
예.
근데 그때도 짜장면은 들어갔습니다.
오, 좋아하시네요.
그 정도로
좋아하시네요. 짜장면 때문에 샀, 샀어요.
And I'm not sure if you'd like it.
처음 먹어보겠죠?
This one with the lime
Oh.
누구야?
응? 아는 사람?
Hi, Daddy.
어?
어?
저게 어떻게 된 거?
이야.
아, 저게 그 뉴욕에 제가 그 옛날에 그 학원을 저 음악 학원 그런 걸 하나 한 적이 있어요.
예.
그전 아마 그, 그 포스터일 확률이 있는데요.
와.
완전 신기하겠다.
사거리 같은데 딱 있다, 포스터가.
그러니까 완전 자랑스럽겠다.
너무 너무 아니, 내 아빠 사진이 딱 뉴욕 거리에 걸려 있으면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너무
영광인데요.
아, 멋지다.
조쉬 큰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생각이 많아졌어.
Oh, then this is his brand, guitar brand, Paul Geppetto.
You see, I was looking at the guitar and I like it.
It's pretty, right? If my dad really likes you, he'll give you one of his guitars. He'll give you one of his guitars.
Yeah.
His factory made ones like this one.
Love you.
혹시 조씨가 서울에 오면 서현 씨 말대로 기타를 드릴...
오? 근데 형님 저런 기타는 형님 에마랑 똑같은 거잖아요.
아니 저, 저 폴 제프는 약간 사회, 사회적 저겁니다.
네.
기업입니다. 그래갖고 기타를 만들어서 강원도 쪽 아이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회사 공방이에요.
어.
아.
저 기타 한 얼마쯤이에요?
글쎄 한 백만 원?
음.
조씨가 온다면은 조씨가 온다면 custom으로 하나.
와.
핸드메이드로.
야, 핸드메이드면 엄청 비싸겠는데요?
백만 원이에요.
뭐 기타 다 백만 원.
아, 백만 원이 이렇게 쉬운 거였나?
그 안에다가 이제 조쉬, 조쉬 이름하고 이렇게 해서 custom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멋지시다.
일반 일반 사람들도 그렇게 이름 넣어서도 가능한 거야?
아, 제가 너무 피곤해.
자, 빨리 봅시다.
예. 피곤할 땐 영상 봐야죠. 예.
Where, where do you want to be? Do you want him in between us or?
He's, he'll be in between us.
오.
어, 드디어 나하고 찍는구나.
빨리 한국에 왔으면 좋겠다.
Miso soup is awesome.
여기서 큰일 났었지.
어, 여기서 난리 났어요. 이때 아버지들 다 흥분했었어요.
왜, 왜?
한 방에 갈 뻔했어.
저희가 다 뉴욕으로 갈 기세였었어요.
아, 때리러?
예. 사람 보내려고 그랬다니까요. 근데 서현이도 어렸을부터 필리핀에 오래 있었는데 입맛은 완전 한식이에요.
Oh, they have bibimbap.
네.
What you would like?
What's the difference?
Um, so bibimbap is just like in a normal bowl, and 돌솥 bibimbap, it's like.
어우, 저 소리.
어우, 소리까지 맛있어.
You like shrimp?
I've grown
근데 저도 미각이 엄청 예민해서.
눈치 보잖아, 이제.
It's just be like normal Like the Chinese fried rices that you eat in Chinese places.
어쩜 나하고 이렇게 똑같냐?
Oh, um, if you like meat, you can try You like bulgogi, I know that.
아, 불고기 괜찮다.
Can I just read?
Okay.
Like, like struggling to concentrate. Struggling to concentrate.
아, 참았어.
어, 어, 왜 영어도 불안해.
저녁까지 골랐어?
Wow. 진짜로?
뭐 하는 거야?
메뉴 고르는데 사십 분 지난 거예요.
아니, 지금 서현이 좀 화났는데.
음, 조금 기분 나쁜데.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그냥 저럴 땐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시켜줘. 이렇게 하면 딱 좋은데.
아니, 만약에 조씨가 그러면 한국 와서 왜 메뉴를 고르는데 한 시간 정도 뭐 한 사십 분 이러면 어떨 것 같아요?
아줌마한테 깃발만 먹어.
아니 근데
저는 조씨를 좀 이해하는 게 이게 억지로 참고 먹으면은 이성관계까지 멀어질 수 있는 게 제가 예전에 공연 때문에 해외 갔는데 오리 머리랑 싹 나온 거예요. 음. 머리랑 입까지.
아, 나 못 먹어, 그러면.
저 닭발도 못 먹거든요. 그거 보고 제가 멤버들 내가 싫어하는 거 알면서 애들 시켜. 그래서 우리 회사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한국 가는 비행기 타고 한국 가겠다고.
그건 오바네.
그랬던 꿈을
혼자 안 보면 돼. 그걸 안 보면 되지.
자, 이거 손해 같으니까 영상 볼까요?
어, 뭘까? 뭘까?
소가기.
잘 읽는다.
와, 한국어 지금 읽어?
어.
No. I've been too re busy reading Korean.
오, 한국어 읽느라 바빴대. 저는 배고프지만도 기분이 나쁘진 않죠. 한국어로 읽었다고 하니까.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였어, 진짜. 저 대사는.
이야.
I'll just get the... I'll just get the bibimbap.
제일 속 터지는 거죠?
아니, 근데 왜 그러는 거야?
짜장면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요.
Or maybe I could get this.
드디어 짜장면이야?
What, is it good?
I love it personally, but I'm not sure if you'd like it.
Why?
You can try it, but you know.
I'll get that.
진짜?
I'll get that.
육개장을 먹는다고?
육개장 못 먹을 텐데.
귀 빨개질 텐데.
What are you having?
짜장면. 짜장면.
어? 야, 되게 무미건조하다.
짜장면.
My father and I used to go to this like.
아니, 이렇게 음식 맛은 추억이 돼, 또.
아, 집 근처 짜장면.
It was the best place ever. And I want you to, I want
You don't do things by half, do you?
Hmm?
Like, if you're gonna eat something, you're gonna go and eat it every day.
My, my father and I were like that actually. So basically what happened once was like my father's band had to eat gamjatang for one month. No, it's longer than a month. Every single time they had to like do a performance, and afterwards it was so sad.
멤버들 다 감자탕 됐었죠, 그때. 멤버들 다 감자탕 됐었죠, 그때.
제가 제가 리더니까 선택하면 가야 되거든요.
네. 아니, 근데 계속 그것만 드시는 거예요? 꽂히면? 한 달을?
한 일 년, 일 년 정도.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가 거의 없었어요, 제가. 그래갖고 그렇게 부드럽지 않으면 못 먹는 거야. 멤버들이 다 일 년 동안 감자탕만 먹었어.
어, 멤버분들이 진짜.
와, 정말 착하다.
뭐 어떻게 먹어? 팀을 나갈 거야?
제가 부활 정말 팬이라서 앨범 들어봤는데 목소리가 가끔 바뀌던데.
좀 많이 바뀌었어.
그러면 가장 오랫동안 중독된 메뉴는 뭐예요?
돈가스죠.
돈가스!
돈가스 한 이 년, 한 이 년 먹었죠.
오, 진짜네.
돈가스 먹다 이를 다 버렸어요. 그래갖고 그다음에 감자탕.
대단하다.
서현이가 그걸 닮았네.
저하고 똑같아요, 저 친구는.
Oh, did I tell you? My dad apparently, he's like, he gets really happy when he sees you eat a lot.
아, 근데 왜 해필 오늘 육개장이야?
그러니까
불고기 그거 먹지.
그러니까.
They say, oh, oh, 복스럽다 when you eat a lot.
Which means?
It looks so good. Oh, thank you.
아,
짜장.
어, 맛있겠다.
야, 조쉬 저거 어떻게 먹어?
짜장면이 날 뻔했다.
야, 이거는 우리한테도 매울 것 같은데.
잘못 걸렸어.
아.
비주얼 봐.
아. 조쉬가 불안하다.
왜, 왜, 왜? 어?
They look like onion. They look like onion.
아이고, 저거 늘 폭탄이야.
아, 전에도 그래.
You don't want to eat it?
양파를 못 먹나 보다. 그죠?
What's wrong?
I can't eat onion. I can't eat onion.
아, 너무 안타까워. 짜짜짜짜.
I wanted to try this so bad.
짜짜짜짱은 뭐니?
왜 혼자라도 먹지?
아, 너무 안타까워.
아, 그럼 알려줬어야지. 육개장에 양파 들어간다고.
과연 먹을까요? 입에 넣을까요?
와.
과연
양파 먹게 하려면 우리 한국의 양파 과자 좀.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그거부터 조금 도전하면 맛있으니까 괜찮을
자꾸 제 어른 됐을 때 모습이 생각나네요.
지금의 조씨라면 그 양파를 이렇게 건져내고 서현이를 위해서 먹는 척이라도 하지 않을까.
제가 볼 때도 좀 많이 바뀌었으니까 좀 건져내고서라도 먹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음, 신용이라도 할 것 같아요.
선생님 괜찮아.
Are you okay? Are you upset because of the onions?
I'll eat it. I'll eat it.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너 많이 변했구나. 조쉬! 조쉬!
사람들이 보는 것도 알아요, 이제 조쉬가.
연예인 다 됐어, 조쉬. 잠깐만, 어, 와, 야, 신기하겠다.
So if I were you, I'd put the soup in here and some rice in there, mix it up, and then
The soup and the rice in there.
그럼 맛있지.
And with the
아, 맛있, 저거 맛있지, 정말 저렇게 먹으면.
순간 침 넘어갔어요.
Well, I might be ill.
배 너무 고파.
아, 얼마나 맛있는데.
맵지?
진짜 매울 텐데.
긴장되네.
오, 잘 먹는 거야? 잘 먹는 거야? 잘 먹는 거야? 와, 변했어! 변했어! 변했어!
오, 좋아, 좋아. 우와. 외국인이 육개장 먹기 정말 힘든데, 형님. 네.
It does taste good, doesn't it?
기특하다.
I love you.
어, 특이하다.
아, 왜 이렇게 웃기니, 이거?
아, 조쉬 진짜 반전 있어.
야, 조쉬 정말 많이 변했다.
Done?
Huh?
Done?
조쉬.
You like it? Love you too.
아, 이쁘지.
Next time we, we should try 해장국. And 순댓국.
야, 조쉬 순댓국 먹으면 진짜 웃기겠다. 조쉬 순댓국, 뉴욕에서. 아, 태원 형님은 그럼 조쉬랑 먹고 싶은 메뉴가?
조쉬요?
아니, 기타 정말 좋은 거 선물 주면서 그 산낙지 좀 한번 먹여보자.
시겁하겠다.
잘못하면 죽어. 잘못하면 죽어요.
야, 세다.
방법을 모르면 죽을 수도 있어.
그래도 매일 이렇게 걱정이 이제 안 되니까 조쉬 서현 커플이 항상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Okay.
If I find my way home, yeah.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